통운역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진심학, 마음을 다하여 뭐 배워야 한다, 뭐 그러한 뜻인 것 같습니다. 옛부터 성신이 하늘에 이어 지극함을 세웠으나, 지극함은 뭐 이치라고 할 수도 있고 뭐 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극함을 세웠으나 한 번 성하고 한 번 쇠함은 그 광음에 따라서 임하여 가고 오고 그림자는 청산에 들어가매 오직 만대의 밝힘은 깊고 오묘한 이치를 자세히 살펴서 책으로 만들어 내어 훗날 배우는 자들을 기다려서 하늘의 근원이 근원의 지극한 뜻을 자세히 전함으로 그 밝음이 유구하고 이지러지지 않고 그 빛남이 더욱 멀리 퍼져 아직도 오히려 지금에 널리 남아있음에 인심이 스스로 편안하니 다만 세상의 가르침이 쇠하여 도가 행하여 흥하지 않으므로 인심이 서로 음, 빙자하고 이단의 설이 밤낮으로 새로이 성하여져 세간에 분분함으로 만류의 화가 어느 지경에까지 이를지를 알지 못하니 쇠하는 운행이 이미 다하였겠구나. 성하는 운수가 회복하는 이치가 동방에서 먼저 밝아졌으므로 우리 스승이 하늘의 명을 받아 천지의 지극한 도와 만물이 상생하는 이치와 인사의 당연한 법을 합하여 말씀하시어 삼십칠 자의 글에 마음을 다하였으니 배우는 자들이 그 깊은 마음을 살펴서 깊고 오묘한 이치를 어기지 않는다면 또한 마치 하나의 이치가 정하여지는 바가 되고 대소 크고 작음을 서로 의뢰하고 머리와 꼬리가 서로 응하니 상생함은 상승하는 때요 상극은 밝음을 대신하고 사시가 교착하여 행함에 만물이 달리 같지 않음은 대덕의 돈화하고 돈화하게 교화됨이라. 군자의 마음이 이치에 뭐 법에 들어가 의지하지 않음이 없으니 스승을 섬겨서 서로 전하여 주고 받아 배우는 자들이 마음을 다하여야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좀 철학에 관련된 책들은 어, 글을 보는 사람의 그 깊이에 있어서 좀 차이가, 해석하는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제가 또한 그렇게 깊이가 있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냥 해석해가는 기술을 조금씩 익히는 정도의 수준에 그렇게 읽어가는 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통운역대 진심학을 읽어보았습니다.